적들이 주둔지를 진격하고 있습니다. 서둘러. 적들이 주둔지를 진격하고 있습니다. 서둘러 대응해야 합니다.
저 녀석 우리 거점으로 이동하고 있어. 무슨 일 있어도 막아야 해. 좋았어.
전장에 세 마리의 용이 동시에 출현, 대응해야 합니다.
우리 전우를 전부 돌로 만든 녀석이야. 조심하는 게 좋겠어. 녀석을 쓰러뜨렸군. 이제 궁으로 들어갈 수. 시간이 퇴각했어. 바로 영족이지. 당분간은 나타나지 않을 거다. 계속 이동하자.
전황을 수월하게 풀어가려면 보급로를 확보해야 합니다. 주요 거점을 점령해 주신다면, 고급 바칼에 관심을 돌리지 않는다면 전투를 이어나가기 힘들 것 같습니다.
이 곳의 꽃이라니 심상치 않군요. 방심하지 어둠 속은 살을 내는 한기로 가득하군요. 게르다의 영향력이 사라졌어요. 이곳의 지휘관이 물러나 당분간 잠잠하겠군요. 번개를 부리는 창이라면 박혀있는 창을 조심하세요. 스테이트를 무력화했어요. 이곳의 하늘이 이곳의 지휘관이 물러나 당분간 잠잠하게. 이곳은 제가 맡을게요. 서두르시죠. 이 진동은 조심하세요. 밑에서 옵니다.
바칼의 시선을 돌리며 세 마리의 용을 처치해야 합니다.
살이 하나 쓰러졌어요. 이것으로 한기가 한풀 꺾이겠군요.
걱정 마세요.
냉용 제압, 좌표 재설정 완료.
여기 제가 있습니다.
드래곤 슬레이어 발사 준비. 목표는 폭령왕. 드래곤 슬레이어의 출력이 최대치에 도달했습니다. 발사 신호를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상심 마십시오. 우린 아직 지지 않았습니다.
시간이 퇴각했어. 당분간 이곳은 안전할 거야. 바칼의 정예 드래곤 나이트로군. 쉬운 상대는 아니겠어. 놈의 원동력을 기절한 모양이로군. 잠시 동안은 나타나지 않겠지. 황무지의 꽃이라 아름다워 보이진 않나.
여기 온 이상 내 화원의 양분이 되어줘야겠어.
꽃은 시들기 마련이니 이곳은 당분간 안전하게.
내 화원을
이 꺼림직한 식물들은 우리가 정리하지.
도망쳐라.
광명 히스마 온다. 히스마를 쓰러뜨렸군. 이것으로 전력을 다듬을 수 있겠어.
두렵지 않습니다. 반드시 승리할 거니까요.
광룡의 외침이 멎은 지금이 기회입니다. TMB를 가동시키겠습니다. TMB 예열이 끝났습니다.
어떻게든 되었구만. 아, 여기는 우리가 지키도록 하지. 시간이 퇴각했어. 당분간 이곳은 안전할 거야.
이번 먹이는 어떠려나?
기분 나쁜 거미줄이군요. 저쪽에서 무언가 오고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이번 먹잇감은 최상급인 것 같아.
녀석이 도망갔군요.
저는 반드시
진격할 때입니다. 여기는 저희가 정리하도록 하죠. 다음 저기 멀리 있는 곳은 저기 읽혔군요. 안타깝지만 전황이 기울기 전에 그들을 막아야 합니다.
새로운 망자들을 소환했어요. 그들이 사령을 지원할 테니 막아야 해요. 스피라치를 봉인했습니다. 잘하셨어요. 도끼가 사라졌으니 한숨 돌릴.
사령 무력화 지금입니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신호에 맞춰 이터널 플레임을 전대 투입하겠습니다.
시간이 퇴박했어. 당분간 이곳은 안전. 어떻게든 되었구만. 아, 여기는 우리가 지키도록.
이놈들이 연단된 칼날입니다.
불의 거절 때가 왔다.
시험해보도록 하지.
모두의 집중으로만
전장은
이터널 플레임을 형성합니다. 좌표 설정 완료. 목표는 폭룡왕 드래곤 슬레이어 발사. 바칼이 본격적으로 힘을 내 모양입니다. 준비하세요.
나를 상대할 수 있단 말인가? 이 정도의 무너지다니 무슨 전력이로구나. 이것도
두렵 반드시 승리할 거야.
상대에 따라 적합한 탄이 있지.